네, 지금까지 클립의 은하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클립의 도아였습니다.
지금까지 클립의 연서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클립의 막내지만 스마트한 브레인을 가지고 있는 승원이었습니다.
네, 오늘 공연 잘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저희 SNS를 통해서도 많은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저희 SNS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유튜브에는 영어로 CLIP, 한글로 클립, 영어와 한글을 같이 쳐주시면 baby blue 색깔의 동그란 채널이 뜹니다. 많은 구독과 많은 관심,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인스타에도 간단하게 클립이라고 치시면 저희 페이지가 뜨니까요. 많은 팔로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이렇게 끝나기에는 너무 아쉽지 않나요? 저희는 아쉬운데. 같은 마음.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 아쉬운 마음을 가득가득 담아서 마지막 무대 트와이스 선배님들의 Scientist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